자, 갑시다. 자, 모든 실수 k의 값의 곱을 구하라고 했지. 가조건과 나조건은 어쨌든 얘가 지금 요렇게 나와 있을 때 두 간격을 뺐을 때 이가 되는데 요 사이에 있을 때 두 개래. 그러면 간단하게 알파랑 베타가 둘 다 정수라고 생각을 해볼까? 그러면 일과 어디 사이에? 삼 사이를 얘기하겠죠. 해가 몇 개니? 정수해가 세 개지. 어? 두 개라며. 그렇다는 건 이게 뭐야? 일 점 오랑 삼 점 오 사이에는 몇 개 있어? 이랑 삼 두 개 있잖아. 무슨 수? 무리수든 유리수든 어쨌든 정수는 아니라는 거지. 그러니까 이 두 개의 정보를 통해서 얻을 수 있는 건 알파, 베타는 일단 정수가 아닌 실수라는 거야. 정수가 아니다. 그리고 두 개를 뺐을 땐 정수가 나와야 되는 어떤 그런 소수 부분이 같아야 되는 그런 값들이겠죠. 소수 부분이 같아야 된다. 그 다음에 이제 우리가 봐야 될 게 알파랑 베타가 결국 그래서 얘 아니야? 삼분의 삼분의 케이제곱 마이너스 삼 케이 이거랑 삼분의 이 케이 이 둘 중에 하나가 알파랑 베타가 아니야? 그치? 둘 중 하나가 알파 베타겠지? 그럼 누가 더 큰지 알아 몰라? 모르지? 그럼 뭐 해야 돼? 나눠봐야 될 거 아니야. 그러니까 케이스를 나눠서 풀어야 될 거 아니야. 그러니까 첫 번째 케이스는 뭐가 되냐면 네가 더 크다라고 가정을 하고, 두 번째 케이스는 네가 더 작다라니까 이거 일단 계산 먼저 해보자. 삼, 삼 양변에 계, 계산해주면 얘는 케이제곱 마이너스 오 케이가 영보다 크니까 이거의 해가 뭐가 되는 거야? 영보다는 작고 케이가 오보다는 크다 이렇게 되겠지. 얘는 뭐야? 두 번째 케이스는 영과 오 사이 있을 때. 그러니까 요 상황이 바로 뭐가 되냐면 알파가 음, 알파가 케이제곱 마이너스 삼 케이가 아니죠? 맞나? 어씨, 까먹었는데? 잠깐만. 케이스 어디에 나왔지? 삼분의 케이제곱 마이너스 삼 케이가 크다 했, 어, 사, 이게 삼분의 이 케이. 베타가 삼분의 케이제곱 마이너스 삼 케이. 이렇게 되겠죠? 맞죠? 얘는 여기가 알파가 얼마? 삼분의 케이제곱 마이너스 삼 케이. 베타가 얼마? 삼분의 이 케이. 이렇게 되겠죠? 세 번째 케이스는 뭘까? 같으면 어떻게 될까? 같으면 말이 안 되지. 같으면 알파랑 베타 똑같다라는 거니까 말이 안 되잖아. 같으면 안 되겠네. 달라야 되고. 그러면 이제 요거 한다면 또 뭐 해야 돼요? 아직 남은 게 있잖아. 요 범위 안에서 알파 베타 이렇게 짝지었으니까 베타 마이너스 알파가 얼마다? 이다라는 걸 활용해야 되겠지. 따라서 삼분의 베타 마이너스 알파니까 케이제곱 마이너스 삼 케이에서 이 케이 빼니까 마이너스 오 케이. 그게 얼마다? 이가 돼야 되니까 케이제곱 마이너스 오 케이 넘기면 육 되고 넘기면 마이너스 육은 영이니까 얘를 만족하는 케이 값이 얼마?
육, 일이니까 육이랑 k가 마이너스 일이지. 그럼 k가 육이면 어떻게 돼? k가 육이면 여기다 대입해봐야지. 어디다? 여기다 대입하면 알파는 얼마? 알파 베타라고 할게요. 알파는 육 넣으면 사가 되고 베타는 육 넣으면 삼십육에서 십팔 빼니까 십팔이 되니까 육 되고, 이러면 알파랑 베타가 둘 다 정수가 돼버리니까 안 되겠죠. 마이너스 일 집어넣으면 마이너스 삼분의 이일 거고, 마이너스 일 집어넣으면 마이너스 일 집어넣으면 일에서 뭐가 되는 거야? 삼이 되니까 사가 되나? 따라 삼분의 사니까 어? 이거 맞아 떨어지지. 맞죠? 이해되네. 일단 첫 번째 후보군. 두 번째, 영과 오 사이일 때 한번 봅시다. 그럼 똑같아요. 베타에서 알파를 빼라는 것은 삼분의 이 케이, 아 이거 반대죠. 그냥 반대로 계산하면 되겠지. 여기서 여기를 빼면 되니까 마이너스 케이제곱, 여기서 여기를 빼니까 플러스 오 케이 이렇게 되겠지. 그게 얼마다? 이다. 그럼 넘기면 마이너스 케이제곱 더하기 오 케이가 육이 되니까 다 넘기면 케이제곱 마이너스 오 케이 더하기 육이 맞죠? 영이죠. 그럼 k의 값은 이 또는 삼이겠지. 맞나요? 그럼 k가 만약에 이라면 얘가 사가 되고 사에서 육을 빼니까 마이너스니까 얘 마이너스 삼분의 이. 이 집어넣으면 삼분의 사. 어, 얘 되네. 그리고 이도 영과 오 사이 있으니까 되고, k가 삼이면 삼 집어넣으면 안 되겠죠. 정수 나와버리지. 그치? 정수 나오면 x. 따라서 될 수 있는 건 얘랑 얘니까 두 개를 곱하라 했으니까 답은 얼마다? 마이너스 이다. 이렇게 답이 나옵니다. 똑같이 내가 계속 풀이하는 방향이 맞죠? 어.